햄부기 햄북, 햄버거 햄북스탁스, 함부르크 햄부가우가, 햄베기 햄버거, 햄부가티 햄부기 온앤온을 차려오거라. 아니, 햄부기 햄북, 햄버거 햄북스탁스, 함부르크 햄버거우가, 햄비기 햄버거, 햄부가티 햄부기 온앤온을 차려오라고 하지 않았느냐?
슈? 본 영상은 십오 세 미만의 청소년 시청하기에 부적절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어 보호자의 시청 지도가 필요합니다. 찡긋?
아유, 재밌었다. 정말 정말 좋은 게임이었어요. Carry the Glass.
그러면 이제 다음 이 부 게임 가져오겠습니다.
이번 게임 뭐 할까요?
진짜 감당 가능하세요? 저 감당 가능하세요? 저 바로 갖고 옵니다.
아, 드러나 봅시다. 뭔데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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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찾아봐야 되거든요.
그럼 토크나 좀 하다 갈까요?
아, 오케이. 근데 이제 요즘 되게 낮방 자주 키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 묘하게 좀 해 뜰 때 방송을 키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 낮방 할 때 들어가 보니까 재밌는 게 되게 사람이 확실히 그 아침형 인간은 아닌지 그 낮방하고 있는데 사람이 좀 해로롱한 상태로 방송하고 있더라고.
<laughs> 말이 잘 안 나와.
음.
근데 저 큰일 났어요. 내일부터 낮 열두 시에 방송 켜야 돼요.
왜요? 원래 그런 거 되게 뭐 잘못해가지고 <laughs> 시작되는 거 아니야? 내기 졌다던가?
약간 새해 돼서 아 이제 낮방을, 낮방이란 걸 해보고 싶어요 라고 했는데 아무래도 낮에 못 일어나다 보니까 더 이상 미룰 순 없다. 이제 일주일 금요일까지 월화수목금 낮방을 안 하면 공포게임을 갈기겠습니다 해가지고 이제
뭐 해요? 방송 켜서?
잡담 잡담.
뭐 저챗도 좋은데 월화수목금 다 저챗 할 순 없잖아요. 막 간단한 심리 테스트 이런 것도 해주세요, 방송에서.
심리 테스트.
어? 재밌는 것 좀 찾아드릴까요?
<gasps> 너무 좋죠. 그렇지 않아도 무슨 얘기를 해야 되나. 내가 방구석만 있어가지고 재밌는 이야기거리가 별로 없는데.
와, 저 최, 최근에 그거 해봤거든요? 시청자 설문조사? 막 이제 연령대, 뭐 성비, 뭐 직업 이런 거 다 그냥 세세하게 설문조사 했다. 막 짜파게티 한 봉 몇 입에 다 먹고 막 이런 것들?
와, 재밌겠다.
세세하게? 짜파게티 한 봉 몇 입에 다 먹어요?
한 봉지 몇 입에 먹냐고요?
네.
근데 전 좀 걸려요. 저 워낙 밥 먹는 게 느긋해가지고.
그럼 몇 입에 다 먹는지 몰라요, 본인이?
안 세봤는데 진짜 많이 먹으려고 하면 어, 아, 시도를, 시도를 안 해봐서 뭐라 못하겠네. 한,
잠깐만요. 좋아요랑 구독, 댓글도 한 번씩 부탁해요.
한 다섯 입? 크게 그러니까 억지로 넣으면?
억지로 넣으면 다섯 입? 인간들은 역시요 입이 작나봐.
아, 잠깐만. 애덕님 몇 입이야? 아니 또, 음, 음.
제가 이제 그 열심히 시도를 한다면 두 입?
어?
두 입에 그냥 빠방.
빠방!
그럼요.
진짜 곰이네.
진짜 곰인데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죠?
아 그러니까 진짜 곰이네요. 약 아니 사람 말이 잘 통해 가지고 그거를 인제 먹는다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
그럼 전 진짜 곰이죠.
마신다고 해야 되지 않나?
아니죠. 꼭꼭 씹어 먹기 때문에 굳이 짜파게티를 기준으로 한 이유가 짜파게티가 진짜 입안 한가득 엄청 막 그 꾸덕꾸덕하게 먹어야 진짜 맛있는 거.
음. 잘 모르겠어요.
헐!
아니 이게 노이즈 캔슬링 당할 정도로 놀랄 일이야?
대박 사건. 미친, 말도 안 돼. 넘어가용.
저 그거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그 설문 설문?
설문지요?
음. 따 똑같이 따라 하진 않을 건데 재밌는 거 있으면 저도 해 보고 싶어서.
그냥 화공으로 보여드릴게요. 저 화공 보이나요?
그 라면 자체도 화공 어 보여요, 보여요. 와 직접 일러스트까지.
아, 저는 이거 그림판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네, 설문조사 했던 건데 거주 지역, 직업, 뭐 성별, 유입 경로, 선호하는 콘텐츠, 짜파게티 한 봉지, 막 선호하는 굿즈 스타일, 엠비티아이 이렇게 물어봤고요.
좋다. 자택 경비. 어.
저 이거 다 적어놨더니 광기 넘친대요. 너무.
그냥 써 달라 하면 되지 이거를 왜 다 적었어요.
체크가 편하잖아요. 하는 입장에서.
별로 안 편할 것 같아요.
하는 입장에서.
이렇게 그 하나하나 하나하나 찾아 가지고 이제 어 참고로 뭐예요?
네, 딱. <laughs>
저 까먹었다.
저요? 저 아이에스에프제이요. 저 근데 제 엠비티아이 꿀곰들이 안 믿어요.
<clears throat>
S랑 J 절대 아니래요. 그래서 이제 답변이 막 나왔는데 많이 참여해줬어요. 유튜브에도 올렸더니 보면은 제 방송에 십 대가 생각보다 <laughs> 없더라고요. 이십 대가 가장 많고 이십 대가 거진 육십 퍼센트 가고요.
음.
나머지가 사십 퍼센트 정도.
아 근데 십 대가 저는 이게 꽤 많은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또 이제 약간 애덕님도 이제 방송이 또 품격이 있잖아.
품격이요? 제가 맨날 방송에서 내 방송 고품격 방송으로 지향한다 그러면요, 고품격 뽕빵 빠랑빵빵 막 하면서 저 맨날 놀려요.
어? 화이팅!
무슨 의미지?
좋다. 나도 한번 해 봐야겠다.
직업 이제 오십 퍼센트 이상은 학생, 직장인 이십 퍼센트, 다들 이제 다양한 개백수, <laughs> 도배사, 응애,
음. 직업 꿀곰도 있네. 어. 어 굉장히 다양하네.
햄부기, 햄북, 햄버거, 햄북스탁스, 함부르크, 햄부가우가, 햄비기, 햄버거, 햄부가티, 행북이 오는 을 차려오는 아르바이트생도 있어요. <laughs>
<laughs> 나 저거 그 트위터인가 어디서 봤는데 저게 도대체 무슨 밈인지 모르겠어.
그냥 그거래요. 이거를 최대한 근엄하게 기사처럼 주문하는 밈이래요.
어.
수아님도 해보세요.
어. 근엄하게 해야 돼?
차려 오거라 하고 그 다음에 차려 오라, 오라고 하지 않았느냐 뭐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음. 이게 뭐하는 밈이야. <laughs>
맨 처음에 차려 오거라 했는데 뭐 여기서 알바생이 어?
어.
했겠죠. 그러면 이제 햄버거 햄버거 여기선 좀 이제 감, 감정이 격양돼야 되더라고요. 더 세게 더 기사같이 빡 하면서 그거 해보실래요?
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왜요?
굳이 할 이유도 없지 않아요?
아 그래도 요즘 밈 따라가야죠.
어.
좀 된 밈이긴 하지만 요즘 밈 따라가야죠.
아. 음.
레디 큐!
<clears throat> 잠깐만, 잠깐만. 근엄하게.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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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아, 이거 부끄 이거 내가 알지? 뭔지 알죠? 이거 한번 부끄러워하면 계속 못하는 거.
어... <laughs> 판 깔리면 좀 그게 있긴 하죠.
<clears throat> 아. 햄부기 햄북, 햄버거 햄북 스탁스, 함부르크 햄부가우가, 햄비기 햄버거, 햄부가티 햄부기 온앤온을 차려오거라. 아니, 햄부기 햄북, 햄버거 햄북 스탁스, 함부르크 햄버거우가, 햄비기 햄버거, 햄부가티 햄부기 온앤온을 차려오라고 하지 않았느냐? 그아! 그아!
자 이제 두 번째는 좀 더 빠르게 해주시면 안 돼요?
한 번 더 하라고요?
네, 빠르게.
아니 이걸 또 해야 된다고?
좀 빠르게. 햄부기 햄북 햄버거 햄북 스탁스 함부르크 햄부가우가 이런 이런, 이런 느낌?
햄부기 햄북 햄버거 햄북 스탁스 함부르크 햄버거우가 햄비기 햄버거 햄부가티 햄부기 온앤온을 차려오라고 하지 않았느냐?
<laughs> 아 근데 좀 고상한 기사가 되네. 수아쿤이 딱 그 고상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오투에
아, 좀 더 덜 고상해야 돼?
좀 분조장의 느낌인 기사가 느낌이었어. 말 타고 말 타고 들어와서 막 칼 겨누면서 그런 거거든요. 짤은 그냥 칼 들이밀면서 햄부기 햄북 햄버거 햄북 스탁스 함부르크 햄부가우가 햄비기 햄버거 햄부가티 햄부기 오늘을 차려오거라!
<laughs>
좀 이런 느낌으로 막 나가는 느낌이었거든요. 막.
어, 왜 이렇게 잘해요 근데? 연습했죠?
이거요? 아니 제가 근데 원래 빨리 읽는 습관이 있다 보니까 이게 보면은 발음 안 꼬이는 단어들로만 해놔가지고 이거 읽는 건 어렵지 않죠.
예. 음. 음.
제가 못하는 발음이 있는데 이런 거 못해요. 온앤온이라던가.
그러니까 햄, 햄부기 온앤온이 어렵다.
어?
햄버거 햄
수아쿤 제가 컨텐츠 하나 말해도 돼요?
뭔데요? 불길하게.
번역기에다가 마이크를 누르고 식, 양, 난 이라는 발음을 해보세요. 그래서 얘, 얘가 마이크로 인지해가지고 그게 정확히 나오는가.
식량난. 음.
아 이거 저만 안 돼요? 아니 다들 원트에 된대요 이게. 나 발음 진짜 안 좋나?
한번 해볼까? 식량난. <laughs> 신명난이 나오는데 신명난?
우리도
식량난. 어, 됐어요.
어? 식량난.
<laughs> 식, 식량.
아, 또 이러네 얘.
량 해봐, 량.
식량량.
Yang Yang.
양양. <laughs>
냥냥.
Jinryang Mayan.
진량면 뭐야?
거의 맨날 이런다니까.
<laughs>
그럼 그거 해봐요. 그거 꾸지적고.
이건 어렵지 않나? 꾸짖었고. 되는데?
돼요? 이거 바로 나왔다고요 지금?
아, 꾸지
아, 저 이거 한국어로 해도 영어로 번역해요. Good, good it on go <laughs> 막 이런 느낌. 아 진짜 장난이 아니야. 저 저번에 방송에서 막 이런 거
Good it up go.
<laughs> Good in on go.
나와가지고 진짜 개열받. 꾸지적고
Scold flower.
꾸짖었고. <laughs>
꾸지적고.
Fuji jig.
부지직. <laughs>
아 맨날 이런다니까 얘가 맨날 저보고 이래요.
꾸짖지.
꾸지적고. <laughs> 진짜 미친 거 아니에요 이거.
꺼지라.
아니 진짜 이런다니까. 나 진짜 열받아 죽겠다니까 얘한테 진짜로.
<laughs>
아? 아무튼 뭐 이렇게 설문조사를 했었어요.
나도 근데 영상 재밌겠다.
어?
어.
제 방송에 집사분 계세요.
그거 고양이 키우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집사 카페 알바.
아, 그러니까 직업이 집, 집사인 거야?
네네네. 지금까지 덕질한 장르가 개웃겨. 흑집사, 서애덕, 근원.
아니 대박인데?
<laughs> 그래서 서애덕을 청 챙겨보게 된 이유가 개웃겨요. 읽어주세요.
아가씨들이 많이 보시길래 저도 자연스럽게 입덕했습니다. 아, 유입이라고 볼 수 있죠.
진짜 집사처럼 <laughs> 말하지 않아요 여기서도?
집사 카페 가보고 싶다.
궁금해졌어 저도 저거 보고.
오, 저희 다음에 한번 같이 갈래요?
아 뽑았네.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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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제가 저기 가가지고 저분을 만나는 상상을 했어요 순간.
아. <laughs>
이제 재밌죠. 이런 거 노가리 따면 재밌어.
오케이, 오케이. 제가 그러면 컨텐츠 부족해지면 한 번씩 연락을 드릴게요.
좋습니다.
애덕에몽 컨텐츠 줘! 하면서 이제.
아, 이 애덕개봉은 좀 특이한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소소하게 어?
음.
특히 제가 어느 분야에 좀 강하냐면요, 가성비 좋게 방송 콘텐츠를 때우기에 좀 특화되어 있어요.
<laughs> 너무 좋은데?
가, 가성비 있게.
아무튼 고마워요. 오늘 재밌었다.
<laughs> 네, 재밌었습니다. 스와크, 네, 들어가 보세요.
네, 금요일 날 봅시다. 네. 네, 재밌었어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